This is a cheerful and energetic theme song for a YouTube channel called 만물맨 TV.
아침 햇살 반짝이면 문 열고 나가서 들고 뚝딱뚝딱 오늘도 시작해요. 나뭇가지 벽돌 쌓고 피자도 구워요. 웃음 가득한 이 순간 우리 함께해요. 뚝딱뚝딱 하루 웃으며 함께 먹는 행복한 한 끼.
요런 모서리 부분도 그라인더 갖다가 예, 이렇게 이렇게 이제 뾰족하면 다치기 쉬우니까 다치지 말라고 그것도 갈아내고, 돌 한 단씩 쌓고 그 안에 돌을 더 쌓고, 그리고 그 위에 이렇게 고구마, 감자 구울 수 있게끔 뭐 이렇게 벽도 싼데 위에다 그냥 올려놨습니다. 잘라서. 폭은 이십, 이십오 센티미터예요. 요 삽으로, 네, 일반 부삽이죠. 네, 이렇게 딱 하면 청소가 편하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
캠핑도 출발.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라이프, 여긴 바로 만물맨 티비.